어, 이번에 그 한미약품의 주가 급락 원인을 한번 찾아봤는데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안녕하세요. 약볶이의 김약사입니다. 약볶이의 주식 리뷰, 오늘은 한미약품에 대해서 잠깐 해보려고 하는데요. 한미약품이 구월 이십일일 날 십오 점 오사 퍼센트 하락한 이십삼만 원 정도의 거래를 종료했는데요. 이는 한미약품이 기록했던 역대 하락폭 중에 세 번째로 큰 수준이라고 해요. 또 하나는 이천십구 년 칠월 삼일에 얀센으로부터 당뇨 비만 치료제 기술 반환 요청이 되면서 한번 폭락했었고, 또 이천십육 년 구월 삼십일에도 베링거 인겔하임으로부터 기술 반환 요청에 의해서 하락한 적이 있었는데요. 사실 저도 예전에는 한미약품을 가지고 있었는데 뭐 랩스커버리 기술로 주가가 굉장히 올랐다가 저런 것들로 엄청 하락하면서 굉장히 어, 열받게 했던 <laughs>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 저도. 어, 이번에 그 한미약품의 주가 급락 원인을 한번 찾아봤는데요. 에프디에이 항암자문위원회 오디에이씨가 한미약품의 항암신약 포지오티닙의 효능 및 안전성에 대한 부정적인 의견을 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. 오디에이씨가 포지오티닙의 임상 결과가 신속 승인을 뒷받침하기에는 충분하지 않다는 의견을 제시했기 때문이에요. 사실 그 포지오티닙은 한미약품이 이천십이 년 미국 기업인, 어, 스펙트럼사에게 글로벌 판권을 이전한 이지에프알 억제 기전 헐투 변이를 타겟한 저분자 약물인데요. 어, 스펙트럼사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오일 임상 이상인 제니스 이십의 코호트 데이터에 근거해서 신속심사 절차에 따른 엔디에이를 신청한 바 있는데요. 그 스펙트럼사의 포지오티닙 엔디에이 신청은 경쟁 약물이 없는 상황에서 임상 이 회 이상 일부 데이터에 근거해서 신속 심사를 겨냥해서, 어, 전략적으로 신청한 거였어요. 하지만 사실 이렇게 아직 신속 승인을 하기에는 데이터가 충분하지 않다라는 의견을 내면서 조금 이 주가가 하락하게 된 거죠. 사실 그 향후 그 포지오티닙이 정상적인 임상을 통해서 신약 신청을 다시 할 수도 있지만, 어, 좀 부정적으로 보고 있는 이유가 상업화도 늦어지지만 경쟁 약물로 언급된 그 엔허투 대비 우수한 시-, 개선 효과를 나타내야 된다는 부담감 때문이기도 합니다. 어, 이 한미약품의 포지오티닙은 비소세포암 치료제 중에서 헐투 변이를 타겟으로 한 경쟁 약물이 없어서 신속심사를 통해서 신약 출시를 하려고 했는데요. 에이디씨 기전의 엔허투가 유방암에서 폐암으로 적응증 확대 임상을 진행했고, 그 다음에 헐투 변이 폐암 치료제로 승인을 받으면서 이 신속심사를 통한 포지오티닙의 신약 승인 가능성이 지금 불투명해진 상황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주가 급락이 나왔고, 어, 참 안타까운 것은 한미약품이 정말 그 신약 개발에 한국에서 선도자 역할을 하면서 잘 나가는 듯이 보였지만 지금까지도 이렇게, 어, 힘들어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신약이라는 게 굉장히 빨라야 되고 다른 경쟁 약물에 대비해서 결과도 좋아야 되고 또 빨라야 된다는 이런 어려움이, 그런 것 때문에 계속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사실 그 방금 말씀드렸던 이 엔허투가 항암제 시장에서 선풍적인 이슈를 만들어내고 있는데요. 이번에는 이 대세 항암제 기술인 에이디씨의 유행을 이끄는 엔허투와 관련 약물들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 항암제 기술 에이디씨 유행을 이끄는 엔허투와 그것을 뒤쫓는 그 트로델비에 대해서 잠깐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